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절대 깨지 않는 자리 이미 만들어줬네요. 한 10,400원 정도는 절대 깨지 않는 자리고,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224일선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전고점 가는 거 보고 대응을 하셔야겠죠.
안녕하세요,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 또 주린 여러분들의 계좌를 소화하기 위해서 좋은 내용 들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여러분들의 종목 상담 가장 많이 들어온 종목으로 하나 또 들고 왔는데요. 자, KC코트레 어떻게 됐나요? 제가 말한 대로 정확히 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무난하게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새로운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C코트레를 오늘을 마지막으로 설명을 안 드릴 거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 유중 때문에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여기 224일선은 무조건 지켜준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 2550원 부근, 이 구간은 계속해서 모아가는 자리라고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에코프로처럼 이렇게 막 한 달 내내 가져갈 것은 아니지만, 그리고 코트레 제가 이 유중 다음 날부터인가 계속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이 부분이 오면은 매수를 하라고 비중을 늘려서라도 평단을 낮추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평단을 좀 낮춰주시고, 여기서 깨져버리면은, 이 차트가 깨져버리면은 차트를 다 볼 줄 알죠. 그렇기 때문에 투매가 나와요. 투매가 나오면은 2,400원까지 떨어집니다. 2,400원이 유중가죠. 유중가 아래로 떨어진다는 거는 엄청난 투매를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리면은, 한국PNC의 유중 보시면은 17,000원 부근에서 이렇게 유중이 나왔는데, 보시면은 얘가 12,000원 부근이죠. 12,000원 부근인데 보시면 유상증자 얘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죠. 크게 하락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됐어. 근데 여기 12,000원을 깨면 안 됐어요. 이 부분은. 여기를 깨고 어쨌든 12,000원에서는 항상 이런 횡보나 기회를 한번 줍니다. 12,000 탈출 너무 많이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유중가를 지켜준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코트리얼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중가는 무조건 지켜줄 것으로 보이고, 이거 유중가를 깬다면 더 떨어질 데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반등을 해줄 거고, 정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 더 설명드릴 필요 없겠죠. 설명이 좀 더 필요하신 분들 이전 영상에서 똑같은 설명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거 봐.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 가지고 왔는데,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이렇게 지난주에 너무 핫했죠. 이렇게 5거래일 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난주 내내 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지난주만 거의 뭐 2배가 올랐죠. 보시면은 14,000원에서 26,000원까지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그렇기 때문에 종목 상담이 정말 많이 들어왔는데요. 이거 더 가냐? 당연히 조정은 당연했던 거고, 오늘 이렇게 큰 조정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11%까지 떨어졌다가 종가는 마이너스 7%, 6.93%로 마무리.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재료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여기서 끝나기에는 조금 아쉽습니다. 자, 정말 많이 올라왔지만 제가 어떤 재료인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자, 이건 이수화학 뉴스인데, 자, 이수화학의 황화리튬이고요. 황화리튬이 왜 좋냐? 리튬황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고, 이 리튬황 전고체 배터리는 차세대 배터리. 저희가 2, 3년 전만 해도 차세대 자동차를 해서 전기차를 꺼냈는데 벌써 차세대 배터리란 말, 2차 전지에도 뭐 세대가 있겠죠. 1세대 전지, 2세대 전지 이렇게 바뀌죠. 차세대 배터리로 나오는 게 또 황화 리튬황 전고체 배터리. 이거는 이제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2배 정도 높다는 거는 배터리 크기를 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거고, 2배의 출력을 낼 수 있다. 자, 배터리가 줄어들면서 생기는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무게가 줄어들죠. 무게가 줄어들니까 당연히 연비가 좋아지죠. 크기가 작아지니까 뭐 안에 공간이 넓어지죠. 그리고 밀도가 높아지니까 더 오래가고 더 출력을 세게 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크기가 작아지고 배터리의 무게가 작아진다. 정말 이건 너무 좋은 호재라는 거죠. 기존 배터리랑 비교도 안 돼요. 세대 교체, 뭐 기존에 진짜 뭐 L&F 이런 전고체 회사들이 정말 죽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 회사들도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뭐 리튬황 전고체를 개발하고 있겠죠. 어쨌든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계속해서 투자, 자, 뉴스를 보시면은 뭐 이미 대량 생산 기술을 확보를 했, 자, 260억 전고체 생산 설비 투자, 또 그리고 황화리튬의 테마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수화학, 대창, 애경, 레이크, 솔트, 아이크래프트, 이렇게 황화리튬 테마가 만들어질 정도로 정말 강한 섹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레이크 머티리얼즈 460억 원 규모 신설 투자, 계속해서 이렇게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뉴스도 공격적으로 내고 정말 뭐 주가 올리려고 작정한 거 차트로 다시 넘어와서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끝내기가 조금 아쉽고, 자, 중요한 건 차트적인 관점이라 말씀을 드렸죠. 자, 기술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15분 봉상을 봤을 때 자꾸 누가 이렇게 일정한 금액에서 반등이 자꾸자꾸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떨어졌을 때 누가 샀으니까 오르고 샀으니까 오르고 샀으니까 오르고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마무리를 해. 좋은 가격은 아니죠. 근데 어쨌든 반등이 살짝 나온 가격 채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 자, 이 가격이 어느 가격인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따라가 보면은 여기, 여기, 여기 걸리는 부분이 있죠. 이때 거래량을 보면은 거래량이 대금이 엄청 터진 자리죠. 자, 여기서 누군가는 돈을 쓰면서 거래 대금을 돈이 터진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계속해서 지켜주는 거고, 이 자리가 깨졌다면은 조금 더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여기를 지켜줬기 때문에 반등을 할 확률이 좀 더 크다는 점. 일단은 뭐 고점 대비 마이너스 7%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굳이 물을 탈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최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조금 물을 타면은 그래도 수익권에 빨리, 일단 뭐 저가에 잡으신 분들 아니라 고가에 잡으신 분들은 좀 물을 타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웬만한 뭐 거의 다 뭐 수익 중이시겠죠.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수익 중인 걸로. 중요한 거는 오늘 털리신 분들이에요. 오늘 여기서 많은 분들이 털리셨을 것 같은데 저희 상담 주신 분들은 당연히 안 털렸겠죠. 이 자리를 지켜줬다 하는 거는 앞으로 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이 그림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뭐 여기까지 해도 충분할 설명이, 돈 터진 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아직은 이렇게 설거지 구간은 아니다라는, 그리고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뉴스도 적극적으로 낸다는 이 점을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도 걱정이 된다, 너무 심하게 흔든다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 물론 이렇게 너무 심하게 흔들고 좀 저점 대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른 추천 종목도 있고요. 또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조금 더 잡아볼 수도 있는, 위로 터지는 것보다 좀 아래로 하방으로 갈수록 확률이 좀 더 높겠죠. 주식은 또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위로 갈 확률이 높은 주식을 사시는 게 승률이 좋습니다. 물론 레이크 머티리얼 같이 센 종목을 사서 단기간에 많은 수 내는 것도 좋죠. 당연히 엄청 고수의 영역인데 그것보다는 차라리 뭐 2, 3주 20, 30% 이렇게 꾸준히 먹어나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 여기까지. 일단 추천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퍼스텍 한번 추천을 드렸었죠. 자, 퍼스텍을 추천을 한번 드렸었고, 자, 언제 드렸나요? 퍼스텍 추천을 11일 드렸었네요. 그리고 퍼스텍, 자, 이 전고점에 이렇게 자리들이 있죠. 이렇게 이 자리까지 터치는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4,500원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다가 이렇게 전고점 터치하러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드디어 거래량이 좀 터지는 것 같더라고요. 자, 퍼스텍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었죠. 이렇게 5,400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좀 지지부진하다가 이렇게 보면은 조금 변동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일봉으로 보시면 진짜 별거. 여기서 장대양봉, 장대양봉 살짝 조정의 횡보 자리였죠.
그리고 4,500원쯤에 제가 추천을 드렸, 4,500원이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4,500원 깨질 때마다 조금씩 매수를 하셨어요. 어쨌든 4,500원 부근에서 사신 분들은 벌써 10% 정도 수익으로 마무리했네요. 일단 정말 축하드리고요. 퍼스텍 못 사신 분들도 아직 종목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 주린수호대 채널에 보시면 지나간 영상들도 좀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할 시간도 없고 빨리 추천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문자 문의 주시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핸드폰 번호로 문자 문의 주시면 또 저희가 아직 기다리고 있는 추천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추천주들 사서서 빠르게 회전해서 또 계좌를 좀 불려놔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퍼스텍은 이제서야 거래량이 터졌고요. 자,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이 나오기 위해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 되죠. 하지만 오늘 거래량은 예열 거래량이다. 이 큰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항상 예열 거래량들이 있어요. 예열 거래량들이 여기도 터지기 전에 예열 거래량이 있고 또 예열하는 거래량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또 예열을 했기 때문에 뭐 장대 양봉이 이렇게 터질 수도 있다. 장대 양봉이 터져야지, 좀 횡보다가 터져야지 이렇게 전고점 터치가 나오기, 전고점 터치하시면 그때부터는 이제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에 뒤도 돌아보지 말고 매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유자분들은 퍼스텍 좀 많이 사셨을 거예요. 그래도 제가 조금 설명을 좀 드렸던 게 지뢰 관련주죠. 우리나라 DMZ랑 이렇게 연관을 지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DMZ가 지금도 지뢰가 터져요. 고라니들이 계속 죽고 멧돼지들이 계속 죽고, 이게 몇십 년이 지난 DMZ에서도 지뢰가 계속 터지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종전을 하거나 휴전을 하거나 어쨌든 결국엔 그 땅은 썩어 있는 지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그 지뢰 때문에 뭘 못하기 때문에 지뢰를 무조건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제거를 해 나가, 지뢰 제거는 계속해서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퍼스텍은 살만하다, 버텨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살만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어쨌든 뭐 오늘 또 지뢰 뉴스 나오면서 퍼스텍이 거래량이 조금 붙었는데 폭발하면은 그때는 추격 매수가 아니라 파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횡보장에서 사실 큰 수익 났을 거고, 추격 매수 하다가 물리지 마시고 제발 제가 원하는 자리에서 좀 매수를 해주세요. 자, 퍼스텍 좀 자랑질 좀 해봤는데 배 아프신 분, 스트레스 받는다 하시는 분들 상단 배너에 있는 차라리 개인 상담, 개별 상담을 주시는 게 조금 낫다는 거. 또 우리 추천주뿐만 아니라 뭐 개별적으로 물린 이 종목 때문에 온 신경이 다 가 있고 여기에 막 몇천 꼬라 박았어요, 막 몇억 꼬라 박았어요 하는 종목들 있으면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또 금융치료 많은 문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당연히 눌러주셔야겠죠. 자, 퍼스텍을 넘어서 오늘의 또 추천주 진성 TEC입니다. 진성 TEC가 뭐하는 회사냐? 건설 중장비 부품 제조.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 중장비, 뭐 로다나 굴삭기나 포크레인 같은 거 있죠. 그런 중장비에, 산업용 중장비에 들어가는 부품을 생산하는, 특히 이제 거기서 롤러류를 전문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 뭐 무한궤도식 하부 주행체 제조 관련 산업임. 자, 우리 궤도라고, 무한궤도라고 하면은 제가 노래만 생각하시는데, 자, 뭐 탱크나 이렇게 생긴 게 무한궤도식, 이런 뭐 이렇게 생긴 전차도 있고 그렇죠. 이게는 무한 굴삭기고요. 타이어식이 있어요. 또 타이어식은 또 이렇게 있으면은 타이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겠죠. 자, 어쨌든 이런 타이어식이 있고 이렇게 궤도식이 있다는 거. 궤도식이 조금 느리지만 안정성 좀 잘 넘어지지도 않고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 대신 타이어식은 또 기동력이 좋겠죠. 어쨌든 이제 궤도식을 만드는 무한궤도식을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 와, 매출 보세요. 매출이 23%, 영업이익 162, 당기순이익은 166%. 네, 이렇게 순이익도 잘 가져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일단은 어떤 뉴스들이 나왔는지 한번 보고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진성 TEC 이거는 홈페이지고요. 뭐 아이들을 만든 회사죠. 보시면 연간 10만 대의 생산 능력을 보유했다. 뭐 트랙 링크를 받쳐주고 link alignment를 유지하는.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소모품이란 거죠. 이게 보시면은 이제 충격을 계속 이렇게 이게 무한궤도식이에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무한궤도식이고, 일단은 이렇게 중장비의 큰 장비로 뭐 땅을 깨거나 이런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게 충격이 가겠죠. 충격이 가면은 그런 소모품을 생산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건설이 많아서 당연히 이런 재건 같은 재건 사업이나 네옴시티 이런 사업에 참가를 하면 당연히 이런 장비들이 많이 팔리겠죠. 장비가 10대 팔렸어요. 10대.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수많은 부품들이 있어요. 부품들은 한 번 깨지면 계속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비 한 대당 뭐 들어가는 부품들이 정말 많고, 부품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장비가 뭐 1, 2년 쓰고 버릴 거 아니잖아요. 10년, 20년 쓰는 거기 때문에 폐차를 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장비 수는 단수는 계속 늘어날 거고, 물론 정말 뭐 옛날 4대강이 언제죠? 2010년도인가요? 4대강 했을 때 갑자기 이런 장비 수가 많이 늘었, 그때 이후로 뭐 10년, 20년 된 장비들은 폐차를 많이 하겠죠. 근데 또 이번에 우크라이나 네옴시티 때문에 이런 중장비들이 많이 팔려 나가면은 또 향후 10년 정도는 또 실적이 짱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성 TEC를 추천을 드렸고요. 뭐 SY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오르고 반응을 줬는데, 진성 TEC가 또 묵직하게 또 이렇게 핸들링이 좀 좋아. 자, 진성 TEC 원자재 가격 인상에 방급, 영업이익 2배를 먹었네요. 자, 일단 실적이 많이 증가를 했는데 글로벌 원자재 가격 인상에 따른 투자 급증에 따른 것으로 해석이 된다고. 일단은 뭐 글로벌 건설 시장도 광산 경기 호황도 일단은 영업이익이 증가하는데 원인을 줬다고. 그리고 두산밥캣, 현대건설기계, 현대인프라코, 진성TEC 다 같은 계열이죠. 비슷한 장비 만드는 계열. 현대인프라코도 이런 섹터들이 또 강세로 가져가고 있죠, 요즘에.
기술력 지수는 좀 고평가가 되어 있지만 어쨌든 앞으로도 큰 매출이 자, 일단 매수가 한번 보셔야겠죠. 절대 깨지 않는 자리 이미 만들어줬네요. 한 10,400원 정도는 절대 깨지 않는 자리고, 일단은 지금은 이렇게 224일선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전고점 가는 거 보고 좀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겠죠. 일단은 진성 TEC나 뭐 이런 중장비 업체들은 향후 10년 정도는 계속해서 실적이 진짜 10년 정도는 정말 좋을 겁니다. 특히 부품주인 진성 TEC가 굉장히 좋겠죠. 차는 한 번 팔면 그만이에요. 하지만 부품은 계속해서 팔린, 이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여기 드디어 여기가 큰 사이클이 왔습니다. 이거는 뭐 코로나 때문에 오른 거고, 뭐 4대강쯤에 많이 올랐겠죠. 이렇게 4대강이 이때쯤이었겠, 딱 보니까 이때쯤이었겠네요. 이렇게 많이 올랐고, 이때도 경기가 회복되면서 이렇게 일단 뭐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게 이런 상승이 나오는 거고요. 자, 주가 상승의 메커니즘 말씀드렸죠. 이렇게 주가가 선반영에서 오르고 조정을 받고, 근데 실제로 그 매출을 달성했을 때 이렇게 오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을 받고 그 매출이 또 발생을 했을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작년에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이렇게 재작년부터 이렇게 터졌는데 또 여기서 좋은 상승 나왔죠. 이렇게 돌파기도 나오고, 정석적인 차트로 가는 것도 아주 보기가 좋아 보이고요. 지금도 이렇게 W 반등 나오면서 그런 상승 기대가 됩니다. 자, 진성 TEC 매수 매도 타점 정확히 또 잡아봐야겠죠. 진성 TEC는 다소 좀 늦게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가 정확하게 타점을 잡기가 좀 애매합니다. 많은 문의 보내주세요. 자, 일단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10,400원은 절대 깨지 않는, 살짝 눌렸을 때 W 가운데쯤 11,400원쯤부터 매수하시면 딱 좋겠죠. 그러니까 눌러주면 딱 좋은데, 어쨌든 이건 계속 주시를 하고 저희와 같이 또 상담을 하고 이게 당일로 데일리로 타점을 잡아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진성 TEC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상 주린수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